안개와 같이 잠깐 사라지는 그런 잠깐의 인생입니다.
아멘.
이 인생길에서 하나님께서 또 이 신학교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하는 마음을 주신 그 하나님이 참 부르신 그 하나님 감사하죠.
아멘.
그래서 이 신학 동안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얼마나 큰지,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천국의 그 보화가 여러분과 함께 이 세상 가운데 계속 많은 열매들이 맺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잠자고 있는 동안에는 항상 어둠이 여러분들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제 빛의 자녀로서 이 신학교 공부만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좀 기도에 좀 더 집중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멘.
그래서 함께 기도하면서 말씀과 기도로 더 거룩해지고 단단해져서 악한 원수의 침투에 여러분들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강건한 믿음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최장로님께서 말씀 구절을 세 가지를 말씀하시면서 분별을 잘 하라고 했습니다. 분별. 그거는 이제 뭐 세상 뭐 어떤 거 옳고 그른 걸 분별하라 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분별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멘.
그 말씀을 잘 분별하려면 말씀 안에서 분별이 되어야 됩니다. 자꾸 자기 말, 세상 말 이런 거 분별하라고 성경 기록 안 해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지 세상 말을 하는지 그걸 분별하라고 분별의 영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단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지. 세상 말로 막 떠들면 그게 무슨 하나님 말씀이 아니잖아요. 그걸 분별하라고 분별의 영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정말 잘못하는 거 아니죠?
아멘.
하나님 말씀이 나가는 것은 진리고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은 진리가 아니죠.
아멘.
그럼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그걸 아멘 이렇게 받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게 진리입니다. 진리. 성경 말씀을 전하는 게 진리고 세상 말을 전하는 것은 비진리입니다. 진리가 아니잖아요. 세상 말이니까. 그걸 분별하라고 오늘 장로님이 구절 세 구절을 우리한테 정해 주셨습니다.
아멘.
할렐루야입니까?
아멘.
그럼 뭘 분별하느냐? 말씀 분별이다. 이 말이에요. 말씀. 하나님 말씀이 진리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지 세상 자기 말을 막 전하는지 그걸 딱 들어보면 알아요.
여러분 분별력이 없습니까? 판단력이 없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말씀을 듣고 배울 때, 저도 신학교에서 듣고 배울 때 말씀 분별이 영분별입니다. 말씀이 영이 맞죠?
아멘.
내가 너에게 전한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아멘.
그 말이 곧 영이다 이 말입니다. 그 말씀 분별이 영분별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 것도 깨닫지 못하면 신학교에서 배우는 가치가 없어요. 그 말씀 분별이 영분별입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지 자기 말을 전하는지 세상 말을 전하는지 그걸 딱 들어보면 알아요. 그러면 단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게 맞겠죠?
아멘.
특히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럼 그거 아멘으로 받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구원받는 길로 가는 것이고, 그럼 세상 말을 쫓아오면 세상으로 가면 어디로 가는데요? 그 천국 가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으로 가는 거지, 그냥 세상으로. 세상은 안 믿는 사람도 다 세상에 있고, 믿는 사람이 교회 와서 세상을 자꾸 추구하면 세상으로 가는 거지, 그게 하나님께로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씀 분별이 영분별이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지 세상 말을 전하는지 자기 자신도 잘 알 뿐만 아니라 듣는 사람들도 잘 들립니다. 아, 저분은 세상 말을 많이 하는구나. 특히 교회 교단에 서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지 세상 말을 전하는지, 신학교도 마찬가지고 설교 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딱 들어보면 벌써 판단이 딱 선다 이 말이에요. 그게 분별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신학교 이제 다니시고 여기 강도사님도 계시고 목사님도 계시고 지금 신학생들도 계시는데요. 들어보면 바로 판단이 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속는 것은 세상 말에, 미혹의 말에 넘어가는 그게 속는 거 아닙니까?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고 하나님 은혜를 넘치도록 받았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이 자리가 참 무서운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리. 하나님이 떠난 자리는 만상이 악입니다. 사람의 자리가 되고 세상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 우리 하나로 교회와 여기 신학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신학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 말씀이 하나님이라 했기 때문에 말씀이 없는 설교나 말씀이 없는 강의는 이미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께서 이미 분별하시죠. 우리 하나님은 성경에 이미 판단해 주셨고 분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 안에 있을 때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다 들어주신다 했고, 우리가 안빈 목사님께서 아까 믿으면 구원이다 그랬는데 무엇을 믿을 것인지 우리는 성도들에게 그걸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여기 다 귀한 사명자들이요 목사님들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분별할 수 있도록 잘 가르쳐 주실 수 있는 우리 목사님들이 다 되시고 귀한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도구 사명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참으로 오래간만에 왔는데 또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 안민 목사님께 오래간만에 뵙게 돼서 참 반갑고, 제가 신학교 와가지고 학생도 해보고 또 스승도 해보고 두 개 다를 이렇게 해보니까 제가 좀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은 안민 목사님께 첫째 감사하고, 또 제가 존경하는 또 이지호 목사님께도 오늘 나오시지는 않으셨지만은 두 분의 가르침을 제가 기본으로 제가 많이 받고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놀란 것은 여기 우리 재진 장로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항상 안빈 목사님 옆에서 항상 좀 도와주시고 이렇게 하시는 데 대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김영근 목사님은 제가 지금 같은 노회원으로 이렇게 있지만은 제가 가르쳐도 보고 같이 노회원도 같이 해보고 해보니까 오늘 설교 말씀을 들어보니까 너무나 짱입니다.
아멘.
원고를 하나도 안 보더라고요.
아멘.
근데 저는 원고를 없이는 또 설교를 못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배가 굉장히 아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집에 가서 잠이 올까 안 올까 지금 좀 걱정이 되는데, 그만큼 오늘 설교하신 거 들어보니까 전에 하던 거 들어본 거하고 또 다르게 설교하시고 안빈 목사님 굉장히 흐뭇하셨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또 우리가 성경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데 기본에 충실하기만 하고 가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 기본은 우리 예수 믿고 말씀 믿고 하는 그 기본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멘.
믿으면 구원받는다. 우리 안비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그 기본에 충실해서 그 기본에 더하면 안 되고 빼도 안 되고 기본에 충실해서 정말 참 하나님 말씀 안에서 또 참 예수님을 믿으면서 다 같이 천국 가는 그런 우리 학우 여러분과 우리 선생님들이 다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성님.
네? 제가요?
예. 제가 살아보니까 교회를 옮긴다는 게 이민 가는 것보다 힘들더라고요. 네, 이민 가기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교회 고향에서 떠나와가지고 한 교회에서 33년 있다가 환경이 바뀌니까 어쩔 수 없이 교회를 옮기게 됐는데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건 하나님이 가라 이래서 갔기 때문에 그래. 우리가 이 기독교 역사를 쭉 보면은 예수님 오셨다 간 이래 많은 역사가 되풀이되고 되풀이되고 되풀이되는데 그 가운데 우리가 알지 못하는 뭐 그런 미처 알지 못하는 이 스토리가 있지만은 그러나 교회사를 세계사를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우리가 또 뒤집어지고 우리가 태풍이 불면 바다가 뒤집히듯이 교회도 이 교회 역사도 뒤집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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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역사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너희들은 이론적으로 말을 달달 말씀을 달달 외우는 거는 바리새인 따라갈 사람이 없어요. 바리새인. 그런데 그거 갖고 안 되는 거라. 예수님은 우리 행동이 우리 송민 목사 말 따라 우리 마음과 마음에서 나오는 행동이 우리가 크리스찬이 아니면은 아무 소용이 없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만난 것도 우연이 아닌데 어쨌거나 어쨌거나 하나님과 나 사이에 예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 예수님보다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을 다 기준으로 하잖아. 사도 바울을 예수님보다 우리가 더 섬깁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쨌거나 그때그때마다 사람들을 들어 쓰지만은 그 사람이 전부가 아니란 것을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 그거 아니면 아무것도 안전하기로 작정한 바울처럼 우리는 죽으나 사나 십자가와 부활만 우리가 전하는 저희들의 남은 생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쨌든 간에 제가 우리 스승님들과 우리 학생들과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이렇게 만들어 주신 우리 하나님 저희들이 딴 건 없습니다. 제가 꼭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어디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일을 하시고
아멘.
아멘.
정말 하나님 이 땅에 우리 오셨을 때 하나님의 적으시는 책이 네 권이 있다는 거 아시죠? 성경책, 생명책, 행위책, 기념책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기념책까지는 정말 올라간다는 것은 순교의 그런 마음, 순교의 그런 봉사, 헌신이 있어야만이 기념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까지는 아니하더라도 우리 행위책에 하나님께서 보시고 너 땅에서 정말 잘하였구나, 내 자식아, 내 아들아, 그 말 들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